야! 부으면 돼. 먹어봐. 무슨 뭐야? 못 먹을 건 안 넣었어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요리계 천연방공에서 박민혁입니다. 오늘은 아 더워. 근데 고기 먹고 싶어. 뭐냐? 큼지막한 거 한 덩어리 갖고 왔습니다. 통삼겹살. 껍질 있어야 돼. 오겹살. 와인바 킥이 이제 오픈한 지 벌써 3주가 지났어요 여러분. 저희가 점심을 매일 고기를 먹고 있어요. 아, 우리 애들이 요즘 고기를 너무 잘 먹어. 그래서 삼겹살만 거의 지금 3주 동안 먹고 있는, 하루도 거르지 않고. 오늘은 그나마 조금 건강하게 <laughs> 먹이자, 많이. 그래서 통삼겹살을 시켰어요. 근데 지금까지 공식은 모든 고기를 구워왔잖아요. 아, 나도 오늘은 피곤해. 이거 빨리 그냥 후딱 삼겹살 얹혀놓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오면 보쌈이 완성돼 있다. 갑니다.
특별한 거 없나요?
안 가르쳐줘. 이따 보여줄게. 두 개만 쏟으면 끝이야. 삼겹살은 이거 오겹살이에요, 오겹살. 그래서 약간 좀 더 쫀득쫀득해. 여기는 약간 좀 지방이 분포가 잘 돼 있어도 부들부들부들부들부들부들부들 하다가 여기로 가면 갈수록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 살로 가. 오늘은 보쌈의 최애 부위. 자, 이렇게. 아, 근데 저 우리 갖고 있는 냄비 중에 제일 큰 게 저거거든. 내가 볼 때는 한 세 덩이 들어가면 끝날 것 같은데? 아니, 근데 우리 주원이가 많이 먹어. 내가 볼 때는 주원이가 이거 혼자 두 덩이 먹을 것 같은데? 아, 내가 우리 애들이 먹는 양을 알잖아. 그리고 막내는 많이 못 먹어. <laughs> 머릿속 계속 눈치를 봐. 많이 먹어, 상현아. 뭐 누가 뭐 삼겹살 많이 먹는다 1인분 더 시키타고 누가 뭐라 그러니? 근데 단 한 번이라도 뭐라 그런 적 있어? 먹고 싶은 만큼 먹어. 요걸 그냥 통째로 넣을 수도 있겠지만 어차피 보쌈을 하고 나서 썰어야 돼요, 여러분. 그렇기 때문에 소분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세 번. 왜? 삼겹살이니까. 아, 오겹살이네? 그럼 5번 잘라야 되는데? 아예 됐다. 이렇게 하고, 중요한 건 요걸 통째로 넣어도 되는데 중간에 살짝 칼집을 한번 넣어주면 좋아. 이렇게. 어차피 자를 거니까.
오늘 칼이 좀 다르시네요.
아, 이게 그거야. 이게 우리 와이프하고 일본 신혼여행 갔을 때 샀던 칼. 고기가 너무 큰 덩어리라서 오랜만에 꺼냈어. 고기 썰고 냄비에 고기 넣으면 요리의 90%는 끝났다. 자, 이거 쌈장. 쌈장 뭐 중간에 뭐 풀어서 넣은 적도 있는데 오늘 풀지 마. 알아서 지가 풀려 끓으면. 이건 파. 보통 레스토랑 같은 데서 쓰고 나면 대파는 녹색이 남아. 자, 됐지? 그리고 레몬그라스. 없으면 이건 안 넣어도 돼요. 요거 넣으면 또 매력적이야. 그리고 그냥 잘라. 그리고 넣어. 그리고 사과. 생강 하나 크게. 그리고 마늘은 한 3배 들어가야 돼. 마늘 많이 넣어야지. 저번에 마늘 많이 넣은 거 봤잖아. 열광하더라고, 우리 구단주들이. 여러분, 이제 육수를 붓고 커피 마시러 가겠습니다. 가장 세게 올리고. 자, 오늘의 육수는 요거 두 개야. 웃어? 와인도 보르도 블렌딩이라고 해가지고 적절한 액체를 잘 이렇게 블렌딩하는 것만으로도 환상의 와인이 탄생한다고. 오늘의 완벽한 블렌딩은 뭐예요? 콜라와 커피. 커피 중에서도 헤이즐넛 맛 있어. 헤이즐넛 맛. 갑니다.
야, 딴 거 필요 없어. 고기가 잠길 정도로만 부으면 돼. 만기야, 얘도 커피 한 잔 줬으니까 우리도 커피 마시러 가자.
이거 괴식 아닙니까?
괴식은 씨, 너 먹으면 또 깜짝 놀래. 아, 역시 커피 한 잔 마시고 오니까 살아났어. 딱 한 시간 지났는데 지금 현재 비주얼은 어떠냐?
감자탕 같습니다.
야, 감자탕은 좀, 너 지금 이 사과가 지금 감자로 보여서 그래?
색깔도 감자탕 같아요.
이게 감자로 보이나? 한번 꺼내보자. 땡, 땡. 이제 곧 이제 출근할 시간이거든. 이게 지금 딱 그 커피와 콜라의 이 브랜딩이, 밸런스가 지금 새로운 지금 공할머니 보쌈을 또 만든 거야. 오, 생각보다 양이 많네. 썰어볼까? 보쌈 같기도 하고 구운 거 같기도 하고 뭐 동파육 같기도 하고 족발 같기도 하고, 그지? 만기야, 먹어봐.
아, 셰프님 먼저.
불안한가 보다? 아씨, 짱나네.
맛있대.
맛있지? 별다른 거 아닌데도 은근히 되게 헤이즐넛.
헤이즐넛 향이.
<laughs> 만기야, 나 솔직하게 얘기할게.
아, 근데 맛있어요.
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<laughs> 어제 자는데, 나 솔직히 10년 전까지만 해도 편의점 파는 그 헤이즐넛 맛 나는 커피 있어. 얼음이랑 그 파우치 조그만 거 뜯어가지고 이렇게 붓는 거. 근데 갑자기 어제 자는데 머릿속에서 갑자기 그 헤이즐넛 향 커피가 갑자기 머릿속에 막 이렇게 돌면서 먹어보고 싶은 거야, 오랜만에. 그래서 오면서 그걸 산 거야. 원래는 여기 넣을 생각이 없었어. 약간 다른 버전이었는데 됐어. 그리고 지금 얼마나 부드럽냐면 지금 칼등으로 고기가 무너질 것 같아. 고기가 무너지잖아. 이거 조금만 더 삶으면 그냥 형체도 없이 무너져. 그리고 그 껍데기가 진짜 족발 같아. 거의 지금 족발하고 거의 흡사해. 그리고 족발 맛도 나지 않아?
약간 한방 향이 나요.
약간 한방향이 나지? 아니, 우리 한방향을 안 넣었는데 어디서 나오는 거야, 이 한방향이?
헤이즐넛.
헤이즐넛이야? 신기한데? 상현아, 먹어봐. 막대가 지금 출근했어. 막대가 출근했는데 머리 왜 밀었어?
같이 미시겠습니까?
안 밀어, 나는.
빡빡이 셰프.
아무도 안 밀어, 안 밀어. 먹어봐. 무슨, 뭐야? 못 먹을 건 안 넣었어.
너무 답니다.
달아? 뚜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. 만기야, 왜 맛있다 그랬어?
엄청 맛있었어요.
나도 맛있어.
단맛밖에 안 나는 느낌.
안에 좀 뭐가 들어간 것 같아?
약간 콜라 맛도 나는 것 같고.
<laughs> 콜라 들어갔어, 콜라 들어갔어. 그 헤이즐넛 향 커피랑 오로지 콜라만 들어갔어.
아, 그래서 이렇게 좀.
내가 볼 때는 약간 미식을 즐기는 사람은 조금 약간 단맛이 좀 거슬리는 거고, 정말 나는 그냥 뭐 이것도 잘 먹고 저것도 잘 먹고 그냥 편안하게 모든 음식들을 그냥 거부감 없이 먹어, 그런 사람들한테는 내가 볼 때는 최고의 메뉴. 플레이팅 한번 해보자. 내가 이쁘게 플레이팅해서 줄게. 방금 전에 상현이의 피드백을 들어보니까 헤이즐넛 향의 단맛이 조금 세긴 하거든. 근데 내가 볼 때는 그 아까 헤이즐넛 커피가 900ml였나? 반만 넣고 그 나머지 반을 콜라로 더 채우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솔직히 나는 맛있어. 근데 다 먹기 힘들 것 같아. 근데 중요한 건 다 먹을 수 있게끔 여기다가 이제 또 작전을 펼쳐야지. 우리가 이제 보통 보쌈 먹을 때 이것저것 같이 많이 먹잖아. 뭐 마늘, 청양고추, 새우젓 요런 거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셰프님 이거 접시 근데 어디서 샀는지 셰프님도 기억 안 나시죠?
오, 이거 기억 안 나. 왜 이거 너 댓글 엄청 많이 달리더라, 그지? 아, 나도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어. 그래서 어디 온라인에서 샀는데, 그래서 그때 이제 들어가서 샀어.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게 어디 건지 모르겠는 거야. 당연히 이게 어디 건지 알면 이게 좀 알려드릴 텐데 진짜 몰라. 그리고 밑에 브랜드가 이런 게 안 적혀 있어. 꽤 비싼 돈 주고 샀는데 밑에 딱 하나 써 있어. Made in China. 이거는 뭐 여러 번 가르쳐 드렸으니까 겉절이 양념 제가 올려놨잖아요. 그거 하나 정도만 추가하면 됩니다. 딴 거 필요 없어. 미나리. 그 다음 겉절이 양념 넣어서 버무려. 우리 킥와인이랑 같이 먹어야겠다. 딴 거 필요가 없어. 끝이야. 이게 끝입니다, 여러분. 심플하지만 아름다운. 걷어낼 걸 다 걷어내. 어차피 뭐 쌈장, 뭐 새우젓 이런 소스들은 여러분들 집에 있는 걸 떠가지고 싸 드시면 되잖아요. 이렇게 헤이즐넛 향 보쌈을 완성했습니다, 여러분. 지금 생각해보니까 딱히 다른 게 없어도 될 것 같아. 딱 그냥 요거에 쌈장, 와사비 정도 있으면 그냥 끝나지 않을까? 또 와인이 있어야지. 고기에 또 와인이 빠질 수 있나? 아, 좋아. 와사비 조금. 방금 전에 이제 먹어봤으니까 내가 이제 원하는 맛을 딱 요 정도 지금 맛있을 것 같아. 여기에 미나리 한 두세 개. 야, 눈 감고 먹으면 족발이라고 생각하겠어, 진짜. 먹어봐.
일단 식감이 껍질 때문에 족발 같아요.
껍질 때문에 족발 느낌이 나는 건가? 그지? 중독성 있어. 삼겹살을 넣었는데 족발이 됐다. 망치는 어떤 맛이 맛있다.
족발이랑 보쌈 둘 다 먹고 싶을 때.
그러네. 레시피 처음 보셨죠? 이렇게 간단한데 오겹살을 넣고 1시간 후에 빼면 오겹살이 족발로 둔갑하는 멋진 요리를 오늘 공채에 만들었습니다. 꼭 한번 레드와인과 레드와인 중에서도 산미가 은은하게 있는 밸런스가 있는 그런 와인과 꼭 한번 즐겨보세요. 셰프.